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짧고 빠르게 엔카에서 허위 미끼 매물을 당하지 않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어 2편입니다. 저는 중고차 관련 매물이나 정보 등을 꾸준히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 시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면 모든 정보 확인 가능합니다. 참고로 오늘 올리는 영상은 특정 업체나 딜러를 표적 삼는 것이 아닙니다. 많이들 이용하고 참고하는 엔카라는 사이트에서 허위 미끼 매물을 피하는 팁을 알려드리려는 영상입니다. 그래서 업체나 차량을 특정하지 않겠습니다. 방법만 습득하셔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엔카에서 허위 미끼 매물은 그 특성상 최저가 첫 페이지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할 정도로 싸지 않으면 효과가 없기 때문인데요. 첫 페이지의 최저가 차량들 중 허위 미끼 매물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다른 지역 딜러라고 말하고 차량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비자가 사는 지역 딜러라 말하고 이 차를 손님과 보러 갈 예정인데 차량이 있는지 물어보고 부대 비용과 사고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예시로 제가 직접 통화한 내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판매자에게 연결 중입니다. 안전한 거래를 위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평택 딜러예요.
네.
저희 지인분께서 카에서 보고 이거 확인 좀 해달라고 부탁 좀 주셔가지고 전화드렸어요.
네.
차 아직 있나요?
네, 차는 있어요.
아, 이거 성능이 없던데 성능은 내용이 어떻게 돼요?
직접 다 먹었고요, 하우스.
입금은 얼마죠, 사장님?
예, 그건 조절 안 되죠. 저희 스스로도 받아요.
300 수수료도 받고요.
네.
성능.
그냥 반 잘린 차예요, 직접.
그러면 300에 수수료 얼마죠?
30만 원입니다.
30, 그쪽은 매도비가 얼마예요?
33만 원입니다.
그러면 이전비랑 매도비랑 수수료 30만 원만 드리면 되는 거죠?
뭐, 수수료 30에 어차피 뭐 이전비랑 그렇게만 하시면 되죠.
그쵸, 그건 뭐 어차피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차는 제가 확인만 하면 되고, 올라가서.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손님이랑 같이 올라갈게요. 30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차값을.
일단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성능을 하나 보내드릴게요. 그 전선 이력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그 사고는 상관이 없어서 어차피 이거는 뭐 어차피 사고 있으니까 쌀 거 아니에요?
네. 그건 그렇죠.
그래서 뭐 어차피 성능은 없긴 했는데 아마 사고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손님이 사고는 상관 안 하시는 분은 어차피 공업사 운영하시는 분이 있으면 된다 그래서
네. 네. 네.
그래도 이거 출고는 다 되는 거죠?
제가 사무실, 네, 출근은 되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차 드릴게요, 바로.
네.
미션이 나갔대요. 미션이 나간 거 맞지? 시동 아예, 시동도 안 되고 안 먹는 거.
아, 그럼 그거는, 뭐야, 운행이 안 되는 거예요?
비싸고 있는 거. 네, 네, 주행이 지금 시동도 아예 안 걸리고, 저희가 손을 봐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그럼 구매는 안, 이건 판매가 안 되겠네요, 지금?
사장님 지인분이시라 그랬죠?
네네네.
아, 그러시면, 그쵸? 끊길 수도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저도 광고에서 내릴 거고, 일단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이건 뭐 안 된다고 말씀드려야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듯 손님을 일단 오라고 한 뒤 다른 차를 돌려 팔아야 하는 딜러 입장에서 딜러가 함께 온다면 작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차량이 결국 문제가 있고 판매할 수 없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는 딜러 사칭이 아닙니다. 사칭이란 사칭을 통해 물질이나 서비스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았을 경우 그것이 사칭 범죄입니다. 모든 차량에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닙니다. 무언가 이상하거나 성능기록부가 없거나 차가 너무 싸다거나 꺼림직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적어도 허위미끼 매물을 피할 수 있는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많이들 쓰시는 엔카에서 허위미끼 매물을 조심하시길 바라며 싸고 좋은 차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직한 딜러는 있습니다. 정직한 딜러는 손해보고 팔거나 거저주는 딜러가 아니라 나에게 맞는 차를 찾아줄 수 있으며 그 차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정직하게 알려주는 딜러가 정직한 딜러입니다. 좋은 차는 정직한 딜러에게 그 값어치만큼 주시고 대신 모든 정보를 꼼꼼히 알려줄 수 있는 잘 아는 딜러에게 차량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싸고 좋은 차만 찾으면 결국 허위 미끼 매물의 표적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